배고픕니다. 관저는 무슨 관저입니까? 집무실로 당장 복귀시켜야 하지 않습니까? 여러분, 적들은 여전히 건재합니다. 그러니 대통령님을 따라 저 반국가 세력, 주권 침탈 세력을 일거에 척결해야 하는 목표는 변하지 않은 것입니다. 그러기 위해서는 우린 지금보다 더욱 치열하고 또 치열하게 싸워야 합니다. 우리에게 있어 선택지는 단 하나, 오직 공격, 공격, 또 공격뿐입니다. 저는 태극기 아래에서 저 추잡하고 더럽고 치졸하고 야만스러운 반국가 세력들과 함께 살 수밖에 없는 것이 이젠 치욕스러울 지경입니다. 저들이 다시는 세상 밖에 기웃거리지 못하도록 그 썩어 빠진 뿌리를 반드시 뽑아버립시다, 여러분! 그 누구도 다시는 우리 주권을 넘보지 못하도록 확실히 밟아버립시다. 그리고 자랑스러운 태극기 아래 애국자들의 대한민국을 반드시 재건합시다. 자, 그렇기에 우리에게 단 한치의 패배는 있어서는 안 됩니다. 아니, 그보다도 저들의 논리에 우리가 방어하기 어려울 정도로 불리한 게 있긴 합니까? 아무것도 없습니다. 오히려 저번 변론기에서 김용현 장관님과 대통령님께 사실관계를 바로잡으시지 않았습니까? 시간이 지날수록 급한 것은 우리가 아닌 저들입니다. 그래서 저들은 카톡 검열, 인터넷 커뮤니티 폐쇄 등 국민들의 입을 어떻게든 틀어막으려 수단 방법 가리지 않고 시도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도저히 대통령님의 지지율 상승을 막을 수 없자 여론조사 심의와 여론조사 업체를 협박해 조기 대선이라는 말도 안 되는 프레임을 짜고 있습니다. 조기 대선은 무슨 조기 대선입니까? 국민의힘은 이에 찬동하고 있습니다. 그 지지율이 본인의 것이라는 망상과 내각제 개헌 같은 쓰레기 같은 발상은 집어치우십시오. 차라리 개헌하고 대통령 연임제 부활시켜서 윤석열 대통령님 연임시켜야 합니다. 여러분, 우리에겐 그 어떤 것보다 숭고한 명분이 있습니다. 이 싸움은 중국, 북한 공산 세력으로부터 나라를 지키기 위한 3.1운동의 정신을 이어받은 독립운동이요. 이 싸움은 주권 침탈 세력에 대한 4.19 혁명의 정신을 이어받은 혁명이요. 이 싸움은 빼앗긴 자유와 주권을 되찾기 위한 항거요. 이 싸움은 번영과 영광을 향한 찬란한 여정입니다. 자, 전 이 자리에 서서 목소리를 내는 것뿐만 아니라 수많은 애국자 여러분과 함께 싸우는 것, 무엇보다도 태극기를 들고 이 거룩한 여정을 뛰어든 것이 너무나도 자랑스럽습니다. 최소한 싸우다 죽더라도 자랑스러운 태극기 아래 애국자로